안녕하세요 여러분, 보짠입니다. 요즘은 많은 스티커와 메모지로 다이어리를 꾸미는 게 유행이잖아요. 예전에는 파인테크와 형광펜, 마카 등으로 다이어리를 많이 꾸몄습니다. 말 나온 김에 저의 예전 다꾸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천칠 년에 사용했던 포켓 다이어리입니다. 당시에 사용하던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들이라서 좀 흐립니다. 이때는 이런 일러스트가 유행이었어요. 특히 이 동글뱅이와 리본을 아주 사랑했었습니다. 이거는 마법 다이어리인데요. 비슷한 시기에 썼던 것 같아요. 사진에 흰색 펜으로 일러스트를 그린 페이지이고 문방구에서 쇼핑한 날 목록을 정리한 페이지입니다. 저 카드는 그때 조리퐁 먹으면 나오는 카드였어요. 오늘은 이 이천 년대 스타일로 다이어리를 꾸미려고 파인테크 십색 세트를 준비했습니다. 이천 년대 스타일 손그림과 손글씨 쓰는 방법도 뒤에 준비했으니까요. 일단은 먼슬리 꾸미는 과정을 편하게 즐겨주세요. 이천 년대 다꾸에서는 파인테크를 빼놓을 수가 없죠. 물론 다른 비싼 펜으로 다꾸하시는 분들도 있었지만 파인테크만큼 가성비 좋은 펜이 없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파인테크를 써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이라 그런가 펜이 굉장히 좋아진 것 같아요. 잉크도 얇고 균일하게 나오고 필기감도 서걱서걱 좋습니다. 오늘 색칠할 때 사용한 건 스테들러 형광펜입니다. 마카로 색칠할까? 잠깐 고민했었는데 그때 저에게는 마카를 살 돈이 없었습니다. 그때는 물론 이 형광펜보다 더 저렴한 펜들을 사용했었고 또 신한 마카가 개당 이천 원이었거든요. 색 열 개만 사도 이만 원이니까 아주 비싸게 느껴졌었죠. 아무튼 그때는 이렇게 손그림 그려서 다꾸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손그림을 스티커로 사용할 수 있게 도안을 배포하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만 뭐 이때가 더 다꾸 난이도가 높지 않았나 싶어요. 지금은 개인 브랜드도 많아서 개성 있는 스티커와 메모지가 많지만 저 때는 나의 센스로만 다이어리를 꾸몄어야 해서 이런저런 다꾸 팁이나 강의도 카페, 블로그 등에 많이 올라왔던 것 같아요. 보고서 많이 따라하고 사진 찍어서 자랑하고 그랬는데 중요한 건 그때 휴대폰은 화질이 안 좋아서 꾸민 거나 일기 쓴 게 제대로 보이지 않았어요. 파인테크 다른 색 펜으로 포인트를 좀 줘봤는데 카메라 <laughs> 초점 맞추는 걸 깜빡했습니다. 컬러 포인트 추가한 건 짧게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다꾸 완성! 이천 년대 다꾸에서는 꼭 자켓가 필요했습니다. 거기에 독특한 패턴을 추가하고 다양한 손글씨를 포인트로 넣어주었습니다. 이천 년대 다꾸 꿀팁 강좌로 넘어갈게요. 먼저 손그림 강의 시작합니다. 저는 아이패드에 밑그림을 먼저 그려놓았습니다. 처음에는 연필 등으로 밑그림 먼저 그리시면 좋고 익숙해지면 검은 펜으로 선을 바로 그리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둥글게 얼굴형을 그리고 귀, 코, 눈, 입 순서로 표정을 그렸습니다. 머리카락을 그리기 전에 상체를 먼저 그립니다. 손이나 팔에 머리카락이 가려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상체를 먼저 그리고 나서 머리카락을 그리면 좋습니다. 안에 입은 옷의 목을 길게 수정했습니다. 겹쳐 입은 옷이 구분되어 보이게 안쪽 옷에 패턴을 그렸습니다. 이천 년대 손그림의 포인트는 얇은 선과 디테일입니다. 소매 끝에 동글동글한 손을 그렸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도 손그림과 손글씨를 쉽게 연습하실 수 있게 그림 연습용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더보기란의 링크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이미지 파일, PDF 파일, 굿노트 파일로 저장해 두었으니까 이미지를 인쇄하시거나 굿노트에 불러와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땡땡이 포인트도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패턴이었어요. 머리카락을 그릴 때는 이마를 먼저 그리고 정수리 뒷머리 순서로 앞에 있는 것을 먼저 그립니다. 앞머리를 고정한 핀과 곱창 머리끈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요즘은 스크런치라고 부르더라고요. 저희 때는 곱창이었습니다. 머리 질끈 묶은 제 자켓을 완성했습니다. 이천 년대 다꾸에서 자켓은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이어리에 그린 자켓가 지금의 카톡 이모티콘이었죠. 금손님들의 손그림 강좌 보면서 따라 그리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천이십 년이네요. 아무튼 자기 자켓 정도는 있어줘야 찐 다꾸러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헤어스타일과 표정, 자주 입는 옷의 특징을 잘 잡으면 자켓은 아주 쉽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파일을 받아서 밑그림 위에 자기를 닮은 캐릭터를 그려보세요.
굿노트 파일로 따라 그리시는 분들은 하이라이터로 지우기 기능으로 밑그림을 지울 수 있습니다. 짠! 자켓에서 제일 중요한 건 볼터치예요. 볼터치는 꼭 동그랗게 그려야 합니다. 이천 년대 스타일 포인트를 정리해보았는데요. 몇 가지 표정과 헤어스타일 예시도 보여드릴게요. 나를 닮은 자켓을 그릴 때 도움이 될 거예요. 눈을 크게 그리고 눈동자의 크기와 위치 등으로 감정을 표현해주시면 됩니다. 코를 먼저 그리면 눈과 입의 위치를 잡기 더욱 편할 거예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얼굴의 중심을 찾은 다음에 코를 먼저 그립니다. 볼터치는 표정에 맞춰서 색을 바꿔주었습니다. 그 당시에 유행했던 헤어스타일 다섯 가지를 그려봤습니다. 샤기컷은 전국적인 유행이었고 삼지창 앞머리는 제 친구의 목숨이었습니다. 뽕을 잔뜩 넣은 똥머리와 만두머리는 제 영혼이었고요. 특히 머리카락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묶는 게 정말 어려웠어요. 늘 반에 한 명 정도는 쇼커트였고요. 자켓가 메인이라면 소품은 곁들일 밑반찬입니다. 밑반찬이 다양하면 식사를 더 풍요롭게 즐길 수 있잖아요. 자켓에 다양한 소품을 곁들이면 오늘 하루를 더 구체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자주 그리는 소품 다섯 가지를 그려봤습니다. 이천칠 년에는 아직 카카오톡이 없었습니다. 버디버디와 네이트온이 대세였죠. 카카오톡 일러스트가 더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서 카카오톡을 그린 건데 버디버디를 그릴 걸 그랬어요. 찐 코리아 레트로 다꾸에는 버디버디가 짜세니까요. 그림 색칠은 하이라이트로 했습니다. 굿노트에서도 겹쳐서 색칠하면 진해지는 걸로 음영을 표현할 수 있어요. 손그림 파트는 여기까지이고 이제 손글씨 강좌를 시작합니다. 요일에 맞춰서 일곱 가지 스타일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털글씨. 저는 털글씨라고 불렀는데 획 끝에 짧은 선을 긋는 거예요. 짧은 선을 두 개씩 그어주면 되는 아주 간단한 스타일입니다. 두 번째는 박스 글씨. 이거는 요즘에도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이죠. 글자의 입체감을 살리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형광펜으로 색을 칠한 다음에 땡땡이 무늬를 넣을 거예요. 저는 땡땡이 무늬 안에 이천 년, 이천십 년 소울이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젤리 글씨. 글자에 입체감을 넣는 또 다른 방법인데요. 이번에는 그림자와 하이라이트를 이용합니다. 오른쪽 아래에는 그림자를 넣고 왼쪽 위에는 하이라이트를 넣습니다. 네 번째 스타일은 박음질.
꼭 필기체가 아니어도 예뻐요. 굵은 획의 글씨 안에 박음질을 한 스타일이에요. 굿노트에서는 검은 글씨 위에 흰 선을 그려 넣었는데요. 손으로 그릴 때는 형광펜 위에 펜으로 박음질을 그리거나 굵은 글씨 테두리를 먼저 그린 다음에 박음질 선을 그리고 마지막에 색칠을 하면 됩니다. 금요일은 다섯 번째! 아주 세련되고 눈에 띄는 스타일을 알려드릴게요. <laughs> 한 점을 따라 글자의 모서리를 이어주는 집중선 스타일입니다. 입체감이 가장 강하게 느껴지는 스타일이에요. 토요일은 시럽 글씨. 글자와 테두리를 먼저 그리고 흘러내리는 시럽을 그려주면 됩니다. 젤리를 그릴 때와 마찬가지로 글자와 하이라이트를 이용해서 입체감을 살려주면 좋습니다. 마지막은 그림자 글씨의 변형인데요. 글씨의 안쪽을 채우지 않고 테두리만 그려서 테두리를 따라 그림자가 생기게 하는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 손글씨 스타일을 보았고요. 바로 이어서 패턴 강좌로 넘어갑니다. 여러 가지 패턴을 연습할 수 있게 밑그림을 그려놓았습니다. 이천 년대 일러스트의 포인트가 뭐였죠? 얇은 선과 디테일입니다. 내가 저걸 어떻게 다 그렸지 싶을 정도로 복잡하고 섬세해야 야, 저 사람 다꾸 좀 하는구나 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제일 활용하기 쉬우면서도 멋있어 보이는 게 땡그리입니다. 혹은 동글뱅이라고도 부르고 골뱅이, 달팽이, 곰팡이 등등 부르는 이름이 다양한 만큼 활용할 수 있는 방법도 많은 패턴입니다. 동그리의 선 두께를 다르게 하거나 안쪽에 복잡한 패턴을 채워 넣으면 훨씬 더 멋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 그리다 보면 시간도 엄청 금방 가거든요. 시험 볼 때 시험지에 참 많이 그렸었습니다. 두 번째 패턴은 격자무늬입니다. 모눈이라고도 하고 그리드라고도 하는데 혹은 체크 패턴의 한 종류로 보기도 하더라고요. 중요한 건 꼭 검은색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공간을 채우기 좋은 사선 패턴입니다. 마루를 깔듯이 가로, 세로 선을 번갈아 그으면 됩니다. 마지막 패턴은 땡땡이. 땡땡이의 크기와 색을 어떻게 결정하느냐에 따라서 무궁무진하게 많은 패턴으로 응용할 수 있습니다.
땡땡이들의 간격을 일정하게 맞춰주면 훨씬 완성도가 높아 보입니다. 번개무늬, 물방울무늬, 하트무늬 등도 빠질 수 없습니다. 패턴 사이에 글자 사이에 작은 번개와 물방울 등을 문신처럼 새기는 거예요. 혹은 입체감을 살려서 뿅뿅 튀어나와 보이게 그려도 예쁩니다. 여기도 밑그림을 지워서 선만 깔끔하게 남기고 형광펜으로 글자만 색칠했습니다. 아, 스티치를 빼먹을 뻔했네요. 작은 디테일을 쌓고 쌓으면 이천 년대의 소울이 완성됩니다. 형광펜으로 글자를 색칠하고 마무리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손그림, 손글씨 연습용 자료는 개인적으로만 사용해주세요. 다른 곳에 업로드하시거나 배포하시면 안 됩니다. 친구에게 추천해주고 싶으시다면 영상 링크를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모두 안녕!